네, 하늘소망교회 나팔수 목사입니다. 어, 지금 구포역으로 가고 있는데요. 어, 글로벌적으로 어, 계속 연락이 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채널이 어, 전 세계적으로 아주 소수이지만 우리가 십자가의 그 사랑, 그리스도의 끈으로 어, 하나 되고 있음을 어, 우리가 서로 알고 있고, 또 이 끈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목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까지, 또 어, 하늘의 처소로 들어갈 때까지 우리의 이 끈 앞으로는 영원할 것입니다. 어, 식구들, 어, 우리가 주님의 몸과 주님의 피를, 우리가 주님의 몸을 먹고 주님의 피를 마심으로 우리가 다시는 죽지 않잖아요. 영원한 생명을 얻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말씀처럼 여러분들, 어, 주님의 몸과 주님의, 주님이 몸을 찢고 피를 흘리심으로 어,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심으로 우리에게 어, 그 은혜를 인하여 영원한 생명을 주셨잖아요. 그 생명을 주심으로 어, 우리를 살리셨잖아요. 그래요. 어, 어, 역, 어, 지금 어, 승무원들이 지나가는 그런 문제로 어, 멘트가 끊기는데, 아무쪼록 어, 그 생명으로 인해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갖게 됐고, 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는 것 여러분들 잊지 마십시오. 어, 글로벌 식구들, 우리는 주님의 그 희생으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 됐다는 것. 머리는 그리스도요, 우리는 모두 주님의 몸의 지체 아닙니까? 우리는 주님의 몸을 이루고 있는 하나입니다. 어, 글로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그 목숨을 주신 그 은혜로, 주님이 목숨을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주신 그 은혜를 인하여 우리가 한 식구가 됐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우리는 죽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줬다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마십시오. 제가 요한복음을 많이 읽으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요한복음 많이 읽으십시오.
하나님에 대해서, 삼위일체에 대해서 확인히 알 수 있고 성부에 대해서, 성자에 대해서, 성령에 대해서 확인히 알 수 있으니까요. 그래요. 그 피, 그 피값으로 인해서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우리를 살리셨다는 것. 정말 이 대단한 이, 이 사건, 여러분들 잊지 마십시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아무도 믿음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다름질하시기 바랍니다. 허나 사단은 우리를 흔들고 믿음에서 떠나게 만들고 주님을 부인하게 만들고 자살하게 만들고 낭망하게 만들고 우울증에 걸리게 만들고 조울증에 걸리게 만들고 서로 시기하게 만들고 다투게 만들고 교회를 떠나게 만들고 생명으로부터 벗어나게 만들고, 여러분들 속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줬지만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주님을 부인하면 주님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를 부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조상들처럼 주님을 부인하면 주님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민족들을 보십시오. 그들의 삶을 보세요. 그들이 하나님과 거꾸로 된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많은 유태인들이 지옥을 갔겠습니까? 여러분들, 그 선민들이, 그 선민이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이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저주하고 지금도 저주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택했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부인하고 거스리고 성령을 거스렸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 거듭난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뜻을 저버리고 말씀과 거꾸로 간다면 우리 또한 유태인, 이스라엘 조상들처럼 버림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은 이 영원한 생명을 사단은 끝까지 우리가 믿음을 버림으로 그 영원한 생명에서 떠나게 하려고 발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쫓아서 끝까지 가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령님을, 성령 하나님을 여러분들 무시하지 마십시오. 성령 하나님은 삼위일체 한 분으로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연합하시고 우리의 보호자 되시고 우리의 보모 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다스리기를 원하시고 우리와 친교하기 원하시고 우리와 교제하기 원하시고 우리와, 우리와 하나 되기 위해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예, 제가 지금 말을 버벅거렸지만 이렇게 못나고 부족하고 어리석은 우리 안에서 지금도 여전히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 가운데 넘어지는 우리 안에서 탄식으로 기도하시고 끝까지 우리가 마지막 그 안식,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우리를 위해서 탄식하시는 분, 여러분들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우리와 하나 되기 위해서 우리 안에 계시는 분, 우리가 그분을 무시하고 그분을 인격적으로 대하지 않고 사는 것은 참 비극을 낳죠. 여러분들 성령 하나님을 부르십시오. 성령 하나님을 부르십시오. 삶 가운데서 부르십시오. 버스 안에서, 길거리에서, 학교에서, 도서관에서, 주방에서 일을 하면서도, 여러분들 설교 준비하면서도, 말씀 읽으면서도, 누구와 대화하면서도, 누구와 차를 마시면서도 성령 하나님을 부르십시오. 무시로 성령을 부르십시오. 그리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 쫓으시고요. 십자가만 자랑하십시오. 그래요. 이 마지막 때 깨어서 함께 갑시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니까요. 끝까지 끝까지 믿음을 저버리지 말고 받은 영원한 생명을 사단의 꾀임에 그 영원한 생명에서 놓이지 마시고요. 끝까지 갑시다. 천안 하늘소망교회 나팔수 목사입니다.